온천의 반대. 온천의 반대야. 이게 왜냐면 차가운 물에 뜨거운 물에.
따뜻.
나 방금 물속에 들어가면서 핸드폰 설마 들고 한다 이랬어.
여러분 저 못하겠어요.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와, 미쳤다. 올라오는 거 예쁘다.
낭만 치사량.
어?
낭만 치사량 초과.
<laughs> 한국 사람 뭘 해야 돼?
반갑습니다.
에, 잘 먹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쩡꼴드입니다. 저희 지금 부랴부랴 투어를 가기 위해서 짐을 싸고 나가야 돼가지고 뭔가 이 오프닝 인사가 이상해질 것 같아요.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사막 투어 가요. 하룻밤 자러 갑니다. 사막으로 들어가는 길인 것 같아요. 저희는 4시간 동안 이동해야 합니다. 밖에는 사막이에요. 근데 완전 오리지널 사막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하긴 하다. 저희 다 도착했어요. 이거 보세요. 엄청 잘 되어 있어요. 그냥 사막입니다. 우와, 여기 봐요. 수영장도 있고 이 사막 한가운데 저거 물이 있는 것도 신기하고.
텐트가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저희들이 항상 텐트를 구비합니다. 텐트 구비하는데 텐트에서 자면 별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분들이니까 굳이 하지 말고 매트리스 준비되어 있어요. 그럼 매트리스를 가지고 가서 우리는 7성급도 아니다. Have many star. <laughs> 엄청 많은 스타예요. 자기 마음에 드는 호실로 가시면 돼요. <laughs> 설탕을 넣어야만이 민트의 향을 북돋워줘요. 설탕을 넣어 보시겠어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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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맛을 더 살리네요. 맞죠?
그치, 그치. 두 스푼, 한 서너 스푼만 넣어볼게요.
아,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우리가 먹었던 그거 아니야, 뭐야? 홍차 맛 약간.
어?
다른 건가?
맞아.
아.
홍차 with mint.
Egyptian tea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거랑 다른 거예요. 그거예요, 이게.
여기는 끓여요. 거기는 티백으로 넣어주지만 여기는 사막도 제가 준비했으니까 차를 사막에 우리
네.
나 먹어본 것 같은데.
드라이버가 해줄 거예요.
아.
오, 퍼포먼스.
이렇게 막 해.
퍼포먼스.
<laughs>
지금 이거 비디오 촬영하려가지고 <laughs> 사장님 지금
<laughs>
딸려서 그래.
기술 발휘하셨다 지금.
너무 의식하신 거 아닌가요? 이게 아니라 이거 하면서 쭉 당기고 막 그래 애들.
<laughs>
선생님 드셔보셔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맛있다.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민트향 나면서 약간 달달해.
오.
이 멀리까지 왔으니까 있는 그대로를 자기가 즐길 줄 알아야 돼, 그죠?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시원하게 먹으면 대박이겠다.
그니까.
이거 한국에서 먹으려면 어떻게 먹어?
아, 근데 어떻게 사막 한가운데 이렇게 마을이 있어요.
저희 나라 사람들이 대단하지.
신기하다 진짜.
This is the Bedouin village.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걸 진짜.
어?
Bedouin village.
This is Bedouin village.
Al-Haze, yeah. Call it Al-Haze village. Yeah. Village. And you see
한국에 사람도 한국에 사는 게 더 편해가지고
아, swimming?
the cold water.
생각하는 게.
아, really? 여기서 수영할 수 있대요.
어디?
여기서 수영도 하고 쉬고 이렇다는데?
아 진짜?
아, 물이 시원하대.
진짜? 수영할까?
그니까. 우와! 우와, 진짜 분위기 있다.
오, 뭐야 여기 좋다.
약간 향초, 향 냄새도 나네요.
아, 물 흐른다. 우와, 대박.
여기서 발을 담그는 건가 혹시?
어.
여기도 막 국 같은 거 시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저 밖에 나가보자, 보자.
와, 여기 진짜 분위기 있어요.
저기.
아, 우와.
아, 물 발 담그자.
그니까.
아, 알겠네.
이거 그러면 대박.
오! 이거 괜찮은데. 아, 시원해요, 근데 넣으면. 근데 이거 어디서 나오는 물이지? 나름 시원하지?
오, 어.
오!
오, 와.
너 수영하지 마.
어? 그거 안 하지. 형 바지 더 힘드셔요? 알죠? 어차피 한 시간에 말했다.
<laughs> 근데 그거 빨리 마를 것 같은데.
악마의 속삭임을 들은 것 같아.
아, 이거는 무조건 마르지. <laughs>
잘 마르긴 하겠다. 와, 진짜 시원, 진짜 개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 시원해요. 나도 들어올까?
오! 아니 이게 온천의 반대.
진짜?
온천의 반대야. 이게 왜냐면 차가운 물에 뜨거운 물에.
나도. <laughs>
나 방금 물속에 들어가면서 핸드폰 설마 들고 한다 이랬어. 주변에 그런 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멍청하게 강의 듣는데 프리다이빙 강의 듣는데 수영장에서 주머니에 핸드폰 넣고 강의 듣는 사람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핸드폰 막 침수되고 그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하고 계시더라고요.
세상에 그런 방법이 있냐 했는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었네. 시원하나?
아니 이게 웃기다니까. 위에 지금 땀 나는데 밑에 시원해.
진짜?
반대다 반대.
오! 어? 수영하신다, 얘. 근데 물 좀 더러울 것 같아. 그지 분위기 있는 데에서 차 한 잔.
저 여기 맞아요? 여기. 네, 여기. 오케이.
아, 발 담거래.
같이 갖다 주고.
오골계 막.
시원하나?
아, 네, 여기서 백숙 주면 6만 원 쓸 수 있다.
오.
와, 근데 이게 사막 한가운데 있다는 게 미쳤다.
그렇죠.
그니까 어떻게 이런 물이 있지?
다 같이 발 한번 찍어볼까요?
이게 한국 사람들끼리 투어하면 이런 게 즐겁습니다. 외국에서 봐봐. 각자 모르는 척.
<laughs> 아니 우리만 왕따 당한다고.
하나, 둘.
저기다 지들 다 옷 벗고 들어가 있어요.
맞아
지금 수영하고 있어.
맞다.
맞아.
우리만 왕따 당해 진짜.
이거 지금 사진에 완전 바지 시강.
어? <laughs>
아, 있어줘야 이.
완전 비닐봉지 지금. <laughs>
아니 여기 얼굴이 나오는 분 아니에요?
아니 똥 한번 짜야 될 것 같은데?
열심히 짜봐.
<laughs>
웃겨, 웃겨.
죽었어.
신기한 게
역시 콜라 최고다.
진짜.
와, 너무 시원하다.
나 안 좋은데 여기?
이거지. 아니 따뜻한 데 그만 줬으면 좋겠다 이제 나.
아니 여기 봤는데 그 오른쪽에 보면 그 사막에 길 따라서 이렇게 무슨 동글동글한 게 엄청 많더라고요.
나 이제 안 먹을래. 와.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진짜 사막이다 여기.
아, 됐어 됐어.
오케이, go.
아, 나 못하겠. 어휴. 여러분, 저 못하겠어요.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와, 미쳤다. 올라오는 거. 와, 진짜 한 번 타고 끝이다, 이거는. 못한다. 와, 거의 걸어오는 거, 낭떠러지에서 걸어오는 것 같아. 약간 간식 타임. 일어서서 가. Hey, surfing man. 중심을 잘 봐야 돼. 무릎 꿇히고. 아, <laughs> 진짜 서핑처럼 가네. <laughs> 선셋 보러 간대. 선셋. 아, 이제 선셋 보러 가야 돼, 지금. 와, 나 이거 한 번 타는데 땀이랑 이 힘든 고통이 어마무시하다, 진짜. 와. 아, 근데 이런 거 풍경 죽이지 않아요? 와. 여보,
네.
어때요?
아, 미쳤어요, 여기.
저 이거밖에 없어요, 표현이.
진짜 듣도 보도 못하는 그런 곳.
<laughs>
진짜 사진으로도 못 봤는데 이런 데는.
아까도 그 이런 게 했었어, 우리.
어떻게 이런 데가 생겼지? 이제 이런 지형이 끝도 없이 펼쳐져요. 끝도 없이.
아씨. 제 눈앞에서 하나 무너지는 거 보고 싶다. <laughs> 엄청 신기할 것 같아. 이 돌도 보면은 엄청 잘 무너지게 생겼어. 이거 봐봐. 오, 뭐야. 석회 같아.
비박은 여기서 해요.
저희 호텔은 별 1000개입니다.
충격 먹긴 했어.
<laughs> 일단은 저희가 여기서 아마 불을 때우고 지낼 것 같아요. 여기 작은 하우스도 만들어 놨더라고요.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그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좋다. 이런 거 너무 좋다.
진짜 사막에서 잠을 자다니. 와.
혹시 첫 출연이신가요? <laughs>
안녕하세요, 쫑꼴드입니다. <laughs> 아, 진짜 낭만 미쳤습니다.
예쁘다.
낭만 치사량.
아.
낭만 치사량 초과.
궁금하니까.
저희
감사합니다.
저희 술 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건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건배?
아니, 건배할까요?
건배 한번 하시죠.
이거 왜 겁나 시원한데 이거?
그니까 아니 개 시원해.
얼음 바로 옆에 있었네. 뭐
뭐 아무나 좀 말씀을.
<laughs> 한국 사람 뭘 해야 돼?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잘 먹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오씨.
와,
너무 센데?
그냥 맥주 마시네?
시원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그냥 맥주 마신다 제가 뭐가 돼요?
여기 지금 너무 어두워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한 2시간 있다가 벌이 더 많아지면
별도 잘 안 보여가지고.
아직 근데 9시밖에 안
어차피 2시간 뒤에 안
응.
됐긴 했어요.
잤거든.
응.
나중에 찍어봐. 근데 일단 오늘 저희가 어떻게 자냐면 여기 매트리스 있거든요. 여기 매트리스 해가지고 침낭이랑 같이 이렇게 덮고 별 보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침낭 덮고. Later.
근데 지금 너무 어두워서 카메라를 켤 수 없는 상황이에요. 와, 파리 어디서 났냐 지금.
뭐래요 방금?
파리 진짜 많아요.
와.
응?
베두인 티 드실 분? 네.
그래서 일단 내일 아침에 다시 영상을 켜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오씨.
카메라를.
그러겠습니다.
와, 파리 너무 많아, 미쳤어.
여기가 진짜 저것 때문에 그런가? 더.
빨리 빨리 빨리. 여러분, 사막여행 안 보여.
저쪽.
사람 이렇게 가까이 쓰도 오는구나.
더 와라, 조금만 더 와라. 조금만 더 와라. 아니, 안 지켜요. 안 보여, 안 보여. 너무 어두워. 조금만 더 앞으로 와줘. 조금만 더. 아니, 그 여우가 좀 더 앞으로 와줘. 아, 전혀 안 보여. 전혀 안 보여.
와, 지금 5시 반이에요. 일출 보려고 일어났는데. 이제 좀 춥다, 맞지?
응.
이렇게 잤어요, 그냥 모래바닥에서.
낭만 치사량. 별 보면서 밤새도록 별 보면서 잤어요. 막 엄청 춥진 않고 좀 쌀쌀하네요. 너무 건조해서 또 피났어요, 저는. <laughs>
해 뜨는 거 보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모두 다 자고 있는 건 아니지만. 와, 여기 근데 파리가 미쳤어요. 아니, 분명히 경민님이 파리 없다고 했는데 파리가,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파리 미쳤어요. 파리 어떻게 이렇게 많지? 파리 때문에 지금 다 이러고 있어요.
진짜.
장난 아니지?
아니 에프킬라 꼭 챙기세요. 진짜 미쳤어요. 이거는 뭐 짜증나는 수준이 아니에요. 진짜 거의 얻어맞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너무 힘들다.
<laughs>
씨야.
어제 저희가 사막여우를 봤잖아요. 근데 사막여우 발자국이 있는데 진짜 귀여워. 잠시만요. 있지? 아, 팔 진짜 끝없이 따라와. 아, 여기 있다. 발자국들이 있어요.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지만 새벽에 엄청 많이 돌아다녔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아, 여기도 있다. 몇 마리가 있는지 모르겠어. 한 마리 이렇게 다 돌아다닌 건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이거? 아, 파리. 이런 과일 같은 것도 먹고 이게 냄새가 나니까 일로 온 것 같아요. 근데 어디서 왔을까요? 아, 야행성이라서 굴 속에서 나타나지 않았을까요? What is that?
Noodles.
No, that.
Yeah.
Noodle? I like it.
Yeah. Hungry?
Yeah. <laughs> 이렇게 과자랑 챙겨주시는 것 같아. Thank you, Mom.
You're welcome.
Thank you, Mom. <laughs>
خليه زي ما هو كده. لا يا راجل وزع الطبلية.
저희 맘마예요, 맘.
هات الطبق ده وهات المانجات وانت جاي.
일어나세요.
أيوه سيو.
<laughs> Wake up. 라면이에요.
우와.
근데 저희가 생각하는 라면이 아니고 <laughs> 여기식 라면.
<laughs> 억울해.
근데 냄새가 고소해. 우와, 이거 뭐지? What is this?
망고.
아, 망고?
예.
망고가 이렇게 생겼구나.
망고.
아, 맛있겠다, 망고. 바로. 오, 뜨거워. 오, 이거 라면입니다.
어, 라면 맛있겠다.
라면.
You can help for all one. You can put it.
Yes, thank you.
Easy. Hey, easy.
<laughs> 일어나십시오.
حبيبي.
일라비나 일라비나.
<laughs> 와, 저 이제 밥 다 먹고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점점 뜨거워지기 전에. 이 공용 화장실 쓰려고 가고 있어요. 어제 어떤 친구가 이제 큰 거를 하러 갔는데 뒤로 갔는데 <laughs> 이게 다 표시가 되어 있었대요. 휴지로. <laughs> 오, 진짜 대박. 여기 지금 다 밑에 푸입니다. 푸. 휴지의 흔적들 보이시나요? <laughs> 여기는 밟으면 안 되겠다 진짜. 그래서 저 뒤에 갔대요. 난 어디로 가지? 난 저쪽 가야겠다. 저희가 좀 안 보일 것 같아. <laughs> 시원합니다. 여기가 다 화장실이었구나. 그래서 처음에 투어 하시는 분이 손으로 절대 파면 안 된다, 무조건 다 발로 그러셨었는데 가니까 그래도 표시가 있네요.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laughs> 여기서 내가 잤다는 게.
네, 저희는 이제 여기서 잤고요. 하루 1박을 했고 이제 캠프로 다시 돌아가서 이제 다시 또 카이로로 갑니다. 한 5시간 정도 더 가야 돼. 6, 아니다. 총 한 7시간 되나?
맞아, 맞다. 여기 들어오는데도 한 2시간 걸리고 나가는데 한 4시간, 5시간 걸리니까 와, 한 7시간 정도로 해서 시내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경험이었고 진짜 와, 낭만은 미쳤습니다. <laughs> 확실합니다, 이 낭만은.
미쳤어, 미쳤어.
아, 미쳤어요, 진짜.
투어 정말 적극 추천. 그렇게 불편한 거 없어요, 사실. 다 설거지 해주시고 밥 다 차려주시고 다 해주십니다.
비싼 만큼, 비싼 만큼, 비싼 만큼.
이거 즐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특히 밤에 이게 별 볼 때가 최고였어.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메리트는 편하게 차 타고 와가지고 모든 거를 다 돌아볼 수 있다는 게,
맞아, 맞아. 고생길은 없어요. 파리 말고.
사막 지형도 너무 특별한 사막이라서 여기가 보는 것만 해도 재밌어요.
여기가 맞아, 맞아.
그리고 밤에 누워서 별 보는 게 진짜 밤새도록 찍진 못했는데 저는 한 7시간 정도 본 것 같아요. 별을 누워서. 이게 사람들이랑 얘기하면서 너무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그게 투어의 재미지.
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